68년을 살아오면서 한 사람을 곁에서 바라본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나는 남편을 보며 깨닫게 되었어요. 이 이야기는 68세에 기타를 처음 잡은 제 남편 정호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정호 씨는 평생을 공무원으로 살았어요. 매일 아침 8시 양복 입고 출근하던 모습은 이제 사진 속에서만 볼 수 있죠. 그런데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 집안에 가만히 있는 남편을 보기가 왠지 안쓰러웠어요. 말은 안 했지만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인가 그런 눈빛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창고 정리를 하다가 오래된 기타 하나를 발견했어요. 아들이 대학 시절 쓰던 기타였죠. 그날 남편은 기타를 꺼내더니 낡은 줄을 하나하나 튕기며 말했어요. 나도 이거 한번 배워볼까? 그 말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었죠. 손가락이 아프다고 투덜거리면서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연습을 했어요. 도레미파솔 악보를 보며 손가락을 억지로 움직이던 그 모습 어찌나 귀엽던지요. 그리고 어느 봄날 드디어 고향의 봄을 처음으로 완곡했죠. 그 소리를 듣는데 괜히 울컥하더라고요. 그 순간 남편이 말했어요. 당신, 나 지금 좀 멋있지 않아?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. 응, 아주 많이. 남편은 그때부터 자신을 다시 좋아하기 시작했어요. 지금은 작은 경로당에서 옛 노래 연주도 하며 동네 어르신들한테 인기 스타가 됐답니다. 누구에게나 삶의 두 번째 계절이 찾아옵니다. 때로는 퇴직 후, 때로는 병을 이기고 난 후, 그리고 때로는 아주 평범한 날, 먼지 쌓인 기타 하나로 시작될 수도 있어요. 우리 정호 씨는 68세에 기타를 처음 잡았고, 그때 비로소 자신을 다시 사랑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이 참 자랑스럽습니다. 삶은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노래입니다. 지금까지 나의 두 번째 인생 이야기였습니다.